어우 너무 귀여워 음 예민한 음, 좀 느낌 아, 아, 너희 어디가 이겠어 우리가 이어 20, 3 3 어디? 몇 점? 응. 16점 야 너도 그치, 한 게임 어한 게임 하려고 하는데 아짜 진짜 기몇점 어, 시아 어, 알았어. 아빠한테 제주가게 어기가 있는지 모르좀 언니 좀 씻게 해놔서. 씻게 해더야 되잖아. 시간이 없네. <목소리> 도 해야 되잖아. 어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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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니 애기, 애기 좀피업해아니 <laughs> 어디 갔어? <어디>, <laughs> 나는 없어 이거 발로 찾으 마. <laughs> 네? 발로 찾으 마. <laughs> 네? 알고 <laughs> 아, 있어요 뭐음2게 먹었어, 아 볶음 2 먹었어 애기 좋아하거든 나는 애기 2개 나도 그래 <나도 모르겠어. 웃음> 여기 어, <바� outros> 끝나면 2번 아, 것도 끝나면 우리 들어간다 그랬어요. 이네너이수기 어, 그니가 먼저 가고 나랑 이저 오늘 안 오늘 안 왔는데, 오늘 음. 안 깔렸어요. 제 회장, 제는 회장으로 바꿔가고 있으니까, 지금도 바꾸니까, 회장. 회장 라고 그, 음. 이축배 받았다고. 그래서 남내가 물어봤자는 회장 다섯 명도 다섯 명니까 음. 그제 빨리. 한어 음. 음. 저기도 한 명도 해다 귀신이 돌아가셨던 거. 이 형통된 이형통 거. 이형통 거. 찬역이 형통된 거. 찬역이 형통된 이 형통된 이 거. 이 거. 이 형통된 거. 찬역이 형통된 하찬역한 거. 이 네. 음. 네. 사부서로 사부서로 네. 네. 같이 아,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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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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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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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 나도 나도 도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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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